예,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일 경주포커스 뉴스 브리핑 시-, 진행을 합니다. 독자 여러분, 주말 휴일 잘 보내셨죠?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일이 네 개나 쫙 이렇게 있는 날, 뭐 예전에는 빼빼로데이라고 하다가 이 뭐 과자 회사에 매출만 올려주는 날이냐 뭐 이렇게도 하다가 요즘은 또 농업인의 날, 농민의 날, 가래떡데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살농사 짓는 우리 농민들 또 농, 농업인들 한번 더 생각하는 날로 이렇게 잘 네티즌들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 국민들도 대단하시고. 오늘 그 뭐 농업인의 날 맞아서 경주시에서는 그 미래 농업을, 경주 농업을 이끌어 나갈 세 명의 뭐 그 수상자를 배출했다고 하는 보도자료가 조금 전에 들어왔습니다. 그 대통령 표창에 곽용기 씨가 받았고, 또 농업 명장의 권영덕 씨, 농업인 대상의 김윤수 씨, 이렇게 세 명의 수상자를 또 배출하는 그런 경사가 있었다고도 하네요. 어쨌든 농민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오늘 첫 번째 뉴스는 <clears throat> 그 경주시가 경주로 주소를 이전하는 대학생들에 대해서 그 대학생 생활안정자금 지원을 한번 추진, 지원하는 방안을 한번 추진해 보겠다고 합니다. 그 내년부터 타 시군에서 경주시로 주소지를 옮기는 지역 내 대학생들에게 한 학기에 십만 원씩 생활안정지원금을 지급하는 방안인데요. 이 진입하는 대학생들에게 경주 시민들의 일원으로서 자긍심도 고취하고 또 애향심, 그래서 제이의 고향으로 삼으면 좋지 않겠냐, 뭐 이런 취지라고 하는데요. 이 인구 증가를 위해서 대학생들에게 현금을 지원하는 이런 방안 처음은 아닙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에 한번 경주시가 이 인구 증가를 위한 조례 제정 추진했습니다만 시의회에서 한 차례 부결이 된 적이 있는데요. 앞으로 이걸 또 어떻게 할지 일단은 관심을 모읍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clears throat> 오늘 시의회 문화행정위원회 그 간담회에서 경주시가 보고를 했는데요. 이 보고안에 따르면 내년 일월부터 지역 내 대학에 재학 중인 대학생 및 대학원생 가운데 타 시군에서 주소지를 경주로 옮기는, 그래서 즉 전입하는 학생들에게는 최초 전입 때 십만 원을 지원하고 앞으로 학기별로 십만 원씩 지급을 하겠다, 이런 계획입니다. 이렇게 되면 대학생 한 명이 사 년제 경우에 입학 후에 졸업 때까지 한 학기에 어, 일 년에 이십만 원씩이니까 한 학기에 십만 원, 두 학기에 이십만 원, 일 년에 이십만 원씩이니까 사 년 동안 최대 팔십만 원, 뭐 대학원을 한 이 년 정도 잡으면 최대한 백만 원까지 이렇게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어, 내년부터 발행하는 경주페이나 또는 현금을 지급한다, 이런 계획입니다. 전입 가능한 학생 수가 동국대학, 울산이나 포항을 빼고 좀 더 주소지가 멀리 있는 학생들 경우가 동국대학교가 한 오천팔백 명, 경주대학교가 육백팔십 명, 위덕대학이 한 육백팔십 명, 이렇게 총 한 칠천오백 명 정도가 되고 있는데, 경주시가 그 한번 조사를 해봤더니 한 십육 퍼센트, 한, 한 학기에 십만 원씩 주면 적극적으로 주소를 옮기겠다, 이런 학생들이 한, 이 학생들이 한 십육 퍼센트가량이 됐다고 합니다. 십육 퍼센트는 맥시멈으로 잡고 한 일 년에 한 천 명 정도 이렇게 만약에 전입을 한다고 하면 연간 한 이억 정도의 예산이 들 것으로 경주시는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대학생 인구 증가나 뭐 이런 목적으로 대학생들에게 주소를 이전하는 대학생들에게 현금을 지원하는 방식, 지난 최양식 시장 취임 후에 이천십일 년도에 한번 추진한 적이 있습니다. 어, 육 개월 이상 그 전입한 시점으로부터 육 개월 이상 경주시에 주소를 두고 거주한 대학생들에 한해서 일 인당 십만 원의 경주시 상품권을 한 번만 지급하겠다. 이런 내용의 그 경주시 인구 증가 시책 지원에 관한 조례, 이걸 이천십일 년 구월 달에 한번 경주시 의회에 경주시가 제출한 적이 있었는데요. 시의회에서는 이걸 그러나 문화행정, 지금은 문화, 문화행정위원회인데 당시 문화시민위원회에서는 부결을 해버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뭐 상품권 지급으로까지 이어지지 못했는데요. 당시에 시의회 문화위원회는 기업체 임원들이나 또 노동자, 또 일반 전입자들과 형평성 문제를 들어서 반대를 했습니다. 당시 경주시에서는 타 시도나 군, 시군에서 전입한 세대에 한해서 세대당 일 인당 이백사십 리터의 종량제 봉투, 또 타 지역에서 전입한 세대에 한해서 전입일로부터 일 년 동안 세대당 매월 상수도 요금 오천 원 이렇게 감면해 주었는데, 이렇게 하는 것이 대학생들과의 형평성에 어긋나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었고요. 또 실질적인 어떤 인구 증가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거다 이런 비판도 있었고, 뭐 특히 대학생들의 경우에는 일시적 증가 효과를 기대할 수는 있어도 일반 기업체 직원들이나 노동자들에 비해서 그 가족들의 전입에 비해서는 장기적으로 인구 증가 효과가 크지 않은 것 아니냐 이런 지적들 나오면서 결국은 부결이 됐고요. 또 돈으로 대학생들의 전입을 이렇게 유도하는 것이 과연 옳으냐, 또 육 개월 뒤에 상품권만 받고 가버리면 어떻게 하냐 이런 등등의 그 비판이 제기가 되면서 결국에는 이때 당시에는 조례가 문화시민위원회에서 그 부결이 된 적이 있었는데, 한 팔 년이 지난 지금 시점 당시와는 어쨌든 여건이 많이 변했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일단 노동자들과의 형평성은 많이 해소됐다. 대표적인 것은 기업체 노동자들에게 기숙사비를 지원하는 건데요. 십일월 달부터 경주시에 본점이나 사업장을 둔 공장 가운데서 중소중견기업이 지역 내 아파트나 빌라 이걸 공동주택을 임차해서 노동자들에게 기숙사를 제공할 경우에는 최대 월세의 팔십 퍼센트까지 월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십일월 달부터 시행을 했다. 또 일반 전입세대 쓰레기 종량제 봉투 지급이나 상수도 사용료 일부 감면은 사실은 팔 년 전이나 별 차이가 없긴 한데요. 타 시군에서 전입하는 경우에는 일 인당 그 월 이십 리터 종량제 봉투를 두 장씩 육 개월 동안 지원을 하는 거고요. 그럼 매일 마찬가지가 되겠죠. 또 상수도 요금은 일 년 동안 전입세대는 오천 원씩 일 년간 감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건들은 변하지 않았는데 적어도 노동자들과의 형평성 문제는 좀 해소가 된 것 아니냐. 이래서 여건이 변했다는 건데, 오늘 문화행정위원회 간담회에서는 좀 의견이 엇갈렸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게 경주시가 추진을 하고 또 그 소통협력관실에서는 시의원들에게 좀 더 잘 설명을 하면 되지 않겠냐.
일부 의원들은 이 뭐 십만 원씩 주는 게 너무 적은 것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었다고 하고, 밑빠진 독에 물붓기 아니냐, 이거 이렇게 준다고 해서 무슨 뭐 장기적으로 큰 인구 증가에 대학생들이 있다 가버리면 심한데 끝인데 뭐 이런 찬반 의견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팔 년 전에는 한 번 십만 원 주는 안이 부결이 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뭐 지금은 일단 조례 제정이나 이런 건 필요 없고 경주시 시행을 하면 될 텐데, 왜냐하면 대학생 지원 조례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게 근거에서 얼마든지 할 수는 있다고 하네요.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경주시에서는 예산 확보 내년에 지급하기 위한 이걸 한 달 뒤면 당장 내년 예산 편성을 하니까 여기 올릴 텐데 시의회가 어떤 반응을 일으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뉴스 보실게요. 예, 두 번째 뉴스, 경주시가 젠트리피케이션 방지 조례 제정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이 도시재생 사업이나 또 일부 상권이 도시 뭐 이렇게 급격히 활성화되면서 이래, 이로 인해서 임대료가 폭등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기존에 장사하시던 분들, 영세하신 분들은 결국은 임대료를 감당을 못해서 기존 상권에서 내몰리는 현상, 이걸 우리가 흔히 말해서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하는데요. 황리단길에서 그런 현상이 이미 있었고, 그래서 경주시에서도 이 젠트리피케이션 방지 조례 제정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오늘 그 조례 제정한 그 시의회 보고가 됐는데요. 이 조례를 살펴봤더니 지역 상권의 어떤 젠트리피케이션 방지라든가 상생, 상생협력 상가 조성, 경제 활성화 및 상권 보호 등 그 상생협력 기반 조성을 위해서 경주시가 시장이 노력해야 되는 것을 시장의 책무로 일단 규정을 해놨고요. 또 상생협약을 체결한 상가에 대해서는 환경개선 사업이나 공공인프라 조성 등의 경주시가 필요한 예산을 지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좀 경주시 예산을 들여서라도 이 상권 활성화를 시키고 대신에 임대료 이런 걸 좀 같이 한번 잡아보자. 그래서 상생해보자. 그래서 젠트리피케이션을 방지해보자. 이런 취지. 또 그 임대인 임차인의 상생협약 체결을 적극 권장을 한다든가 이에 필요한 행정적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젠트리피케이션 방지 등을 심의하기 위한 열다섯 명 이내의 부시장이 위원장을 하는 자문위원회를 설치하도록 했습니다. 이 자문위원회에서 젠트리피케이션 발생 지역 내의 상생협약 체결도 지원을 하고 임차인과 건물주 간의 상생협력이라든가 분쟁 최소화를 위한 여러 가지 자문 역할을 뭐 할 수 있게 한다, 이런 취지인데요. 그러나 이 조례 제정이 과연 실효성이 있겠느냐, 이 앞서 젠트리피케이션 방지 조례를 제정한 도시들의 사례들을 살펴보면 이게 상생협약을 할 수 있도록 또 임차인과 임대인이 같은 사업을 정해서 이 행정의 요구도 하고 이래서 뭐 해나가야 되는데, 이게 임차인과 임대인의 상생협약 체결을 권고하거나 또는 자문위원회 등을 상대로 이렇게 자문위원회를 설치할 수 있는 이런 규정만으로 과연 이 젠트리피케이션을 막을 수 있겠느냐. 사실은 그 사유재산권에 대해서 행정이 얼마만큼 개입할 수 있겠느냐 이런 문제점들이 사실 남는 거기 때문에 실효성 측면에서는 과연 제대로 실효성이 있겠, 있는 어떤 조례가 되겠느냐라는 점에서는 미지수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실행된 도시들에 대해서 어떤 문제점들이 있었는지 이 조례를 만드는 것이 목적은 아니니까요. 실제로 거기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엄청난 임대료 상승 압박에 못 이겨서 결국은 나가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전체적으로 다시 또 상권이 죽는 이런 악순환을 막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좀 행정이 적정 부분에서 개입도 할 수 있고 또 지원도 할 수 있고, 이래서 말 그대로 사-, 임차인과 조물주보다 더 높다는 건물주와 또 임차인들이 이렇게 상생을 하면 좋을 텐데, 이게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는 거여서 이게 과연 실효성 있는 대책이 되겠느냐. 그러면 먼저 앞선 도시들의 사례들을 좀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조례만 제정하는 것이 목적은 아니니까요. 어쨌든 조례 제정만으로도 일단 한 걸음 앞으로 나간다고는 볼 수는 있겠죠. 그렇게 나가서 좀 더 실효성 있는 대책까지도 만들어질 수 있도록 시나 의회 함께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밝혀봅니다. 다음 세 번째 뉴스 보시겠습니다. 시민감사관, 경주시가 전향시장의 공약이었죠. 시정에 대한 시민들의 참여도 높이고 또 뭐 공직사회 투명성을 높이겠다 이렇게 해서 시민감사관 스물다섯 명 위촉을 했었는데 이 중에 두 분이 어쨌든 뭐 범죄 경력이 있었다 이렇게 논란이 많이 됐었는데요. 지난 칠 일 날 전향희 시장도 공언을 했었죠. 이런 언론에서 문제 제기가 있었고 이게 대해서는 동료 감사관들의 한번 판단을 받아보겠다 뭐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 칠 일 날 그 시장 관서를 개조한 경주시 국제문화교류관에서 이 시민감사관 위촉을 하고 첫 번째 그 워크샵이 토론회 겸 뭐 이렇게 워크샵이 열렸다고 하는데요. 이 자리에서 그 사업체 운영과 관련해서 벌금 사백만 원 형을 선고받은 전력이 있는 김모 감사관의 경우에는 자진, 이 자리에서 자진사퇴 의사를 밝혔고요. 또 다른 한 분, 그 뇌물공여 의사 표시제로 징역 팔 월 집행유예 일 년을 받은 전력이 있는 그 시민감사관의 경우에는 토론회 때는 육 개월 동안 일단 활동을 해서 그 활동으로 평가를 받겠다. 시민감사관 사퇴 거부 입장을 밝혔다가 이날 토론회 종료를 하고 시민감사관실 뭐 이렇게 에게 사퇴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이 범죄 경력자의 논란, 시민감사관 위촉의 적절성 논란은 일단락 되긴 했는데요. 일단 두 분이 사퇴하기로 함으로써 뭐 주낙희 시장이 당연히 사퇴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아마 해촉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 이렇게 될 걸로 보이는데요. 어쨌든 이 두 명이 사퇴를 함, 하긴 했는데 결국은 이 감사관 위촉 과정에서 경주시 행정이 좀 더 철저하지 못했던 부분들은 두고두고 좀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 아니냐, 일단 논란이 됐었고, 물론 삼십 년 전에 범죄이고 뭐 이런 그분의 주장도 사실 일리가 영 없는 건 아니라고 보고요. 그렇더라도 그 모처럼 도입한 제도이고 또 이 시민감사관 제도가 공직사회에 충격도 주고 또 어느 정도 도덕적으로 훨씬 더 좀 한 단계 높은 사람들이 사실은 시민감사관을 해야 어느 정도 공직사회도 먹혀들지 않겠느냐 이런 여론이 있었던 걸 감안하면 이 과정에서 뭐 지방공무원 임용 규정에 뭐 이상이 없는데 왜, 뭐 무슨 문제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 임용했던 부분들은 좀 경주시가 조금 좀 되돌아봐야 될 부분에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아니냐. 그래서 의욕적으로 도입했던 이 제도가 출범부터 좀 삐걱거렸던 점, 그리고 그 위촉 과정에서 좀 걸러지지 못했던 점들은 좀 아쉬운 부분이 아니냐, 이런 그 이렇게 좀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 세계 한글 작가대회 십오 일까지 그 문화체육관광부 경상북도 경주시 후원으로 경주시 화백컨벤션센터 경주 힐튼 호텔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뭐 이건배 조직위원장, 또 김행시, 김홍신 집행위원장, 신달자 조직위원, 이종걸 국회의원, 건조, 권재일 조직위원, 김종규 조직위원, 뭐 한국문학 주요 오 단체 단체장, 사무총장 등을 망라한 오십칠 인의 집행부, 그리고 전세계 십삼 개국 뭐 마흔다섯 명의 발표자, 토론자, 한글을 주제로 한 한글과 한글 문학의 세계화라는 주제로 뭐 토론도 하고 한다고 하네요. 참관을 원하는 사람들은 행사 기간 중에 대회장인 경주 화백 컨벤션 센터나 센터에서 간단히 등록만 하면 특별 강연이나 문학 강연 등을 모두 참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 십사 일이 목요일이네요. 목요일인가요? 그 원래 이천십구 년 수능일인데 경주세계문화엑스포에서는 이 수능 수험생들에게는 그 원래 경주세계문화엑스포 콘텐츠를 절반 가격에 할인하는 그 프로모션을 한다고 합니다. 동반자 세 명까지 할인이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성인 기준으로 만 이천 원인 입장권 육천 원에 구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장에서 수험표를 보여주고 그 하면 된다고 하고요. 현장에서 세 명까지 된다고 하네요. 예. 예. 오늘 일자가 네 개 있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일 경주포커스 뉴스 브리핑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내일은 어, 포항 엠비씨 라디오 열린 세상의 생방송을 출연한 날이어서 경주 브리핑은 아마 못할 것 같은데요. 또 중요한 뉴스가 있으면 긴급으로라도 편성을 해서 그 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오늘부터 많이 추워지는 것 같은데요. 편안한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경주포커스 김종덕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